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관광대학교 학식장 앞에 제가 바로 나와 있는데요. 저희 1학기 동안 학식을 먹어보고 학생 여러분들이 전반적으로 어땠는지와 개선돼야 할 점이 무엇인지 제가 학생 여러분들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러 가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앞서 이제 인터뷰를 좀 진행하려 하는데 몇 가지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전반적으로 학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기숙사를 쓰고 있는데 학식이랑 석식을 두 가지를 먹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또 석식이 더 맛있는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좋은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매점 운영이 안 해서 메뉴의 폭이 좀 좁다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하고요. 네, 그것 빼고는 나머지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대체로 만족해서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끔 이벤트를 하는 게 좋은 점이 있었는데 조금 더 다양했으면 좋겠어요, 메뉴가.
메뉴도 좋고 그리고 일단 맛이 맛있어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메뉴가 더 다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그러면 저희 영양사 선생님께 바라는 점이나 혹은 학식이 이런 점은 개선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한 번씩 좀 차갑고 양이 좀 적은 거? 그게 좀 불만인 것 같아요.
저도 옆에 분이랑 같은 생각도 있고 맛있는 것은 좀 감사한데 다양한 메뉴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학식이 좀 더 저렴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바라는 점이라고는 딱히 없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가 어묵 국물을 주시잖아요. 근데 그거를 좀 더 다른 국처럼 좀 다양하게 하시면 어떨까라는.
된장국.
네, 뭐 된장국이라든지 아니면 좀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약간 학식 양이 조금 적어서 조금만 더 나오면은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군요. 좋은 의견 그리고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한국관광대학교 학생들의 1학기 전반적인 학식에 대해서 들어봤는데 참다 못해서 영양사 선생님과 조리사 선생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자기소개 한 번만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삼성 웰스토리 여기 학생식당의 점장 강진구고요.
네, 저도 삼성 웰스토리 학생식당 영양사 태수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우리가 학생들의 많은 이제 궁금한 점과 그리고 바라는 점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모시게 됐는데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메뉴가 뭔가요?
일단 요즘에 유행하는 로제 떡볶이가 가장 인기가 많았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많이 그래도 뭐 한 번만 내는 게 아니라 네, 학생들이 그 소통나무에 그거 떡볶이를 요청할 때마다 저희가 메뉴에 반영해서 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학생들이 이제 그 소통나무에 칭찬이라든지 아니면 음식 너무 맛있어요 이런 글을 적었을 때 보셨을 때 기분이 어떠신지?
저희 조리사님들이 6시, 7시부터 나와서 준비를 하시는데 막 그게 진짜 많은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많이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학교 학생들이 이제 포스트잇에다 적어서 원하는 음식을 이제 보내드리는데 거기서 뽑히는 기준이나 혹은 요청이 반영이 되는 기준이 어떤 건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아무래도 좀 대중적인 메뉴가 가장 많은 것 같고요. 왜냐면 호불호가 좀 강한 음식들은 아마 그게 반영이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저희 영양사님이 많이 그걸 생각해서 메뉴를 반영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보통 댓글 다시고 밑에 대댓글이 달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걸 좀 많이 보고 뽑는 것 같습니다.
아, 그 댓글에 달린 반응에 대해서 또 보시고.
네네.
여러분 들으셨죠? 대중성을 이제 참고를 하셔야 자기가 먹는 원하는 메뉴를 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또 전 맛있는 학식 또 먹을 생각에 너무 설레네요.
항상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 칭찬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첫 영상 학식에 대한 이제 요구사항 그리고 조리사님, 영양사님을 모셔가지고 학식이 나오는 과정까지 이렇게 듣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바라는 이런 요구사항이라든지 이제 학식에 대한 메뉴 개선 이런 부분들이 잘 이루어져서 학식당에서 더 맛있는 학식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칭찬 포스터는 대중적인 음식이 반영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여러분들의 대중적인 음식이 무엇인지 칭찬 포스트잇에 많이 적어주시고 영양사 선생님께서는 칭찬 포스터가 아주 좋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많은 칭찬 포스트잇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캐스터 염정아,
김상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